저는 함샤우트두들 디지털팀 조한이 대리입니다. 프리미엄 매트리스 브랜드 씰리를 담당하고 있고 현재 씰리와 함께 안동 하회마을 목화당에 가는 길입니다.
네, 해놨어요.
목화? 씰리 침대는 왜 목화에 주목할까요? 목화의 본고장 안동, 한보라가 함께 가보았습니다.
네, 저희 이번에 안동 목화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의 이름은 Journey to Find Brand Origin입니다. 저희 브랜드의 기원인 목화를 찾아서 떠나는 여행을 지금 떠나고 있는데요. 저희가 1881년에 저희 창업주 다니엘 헤인즈가 어느 날 우연히 목화솜에 누웠을 때 그때 편안함을 기억해서 목화솜 매트리스를 만든 게 브랜드의 시작입니다. 목화솜 매트리스를 시작으로 오랜 기간 기술 발전을 거쳐서 지금은 스프링 매트리스로 잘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그 141년 전의 초심을 찾고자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앞으로 많은 프로젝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목화장인 류복순님이 계신 목화당에 도착했습니다. 씰리는 류복순 장인과 함께 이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이곳은 장인의 목화 제품을 직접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저쪽을 열면?
번아웃이 와서 잠적 여행을 가거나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특별하고 이색적인 공간입니다.
자, 싹이 나서 땅에다가 직파를 하면 빨리 나오죠.
이분이 목화 장인 류복순 선생님입니다. 목화와 관련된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니 따라가 볼까요?
저희가 로드뷰로 봤던 그 밭고랑이네요. 여기에서 이쁜데?
여기에서
목화가 필 예정이에요. 10월 달에. 어때요? 예쁘죠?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씰리의 창업주 다니엘 헤인즈도 목화솜 매트리스를 사용하고 가려움증이 나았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깨끗한 곳에서 자라는 목화라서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목화를 심고 있나 봐요. 하늘에 정말 구름 한 점 없는 이런 날씨는
진짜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요.
과장이 심하시네요. <laughs> 지금 다 같이 이렇게 목화밭에 들어가고 있고요. 저도 따라 들어갈 거예요.
류복순 장인께서 직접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해 주셨어요. 재배하는 모든 과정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혼자 다 했어요, 혼자.
이게 바로 조대리의 책임감.
파종 시기에 방문해서 목화 모습을 볼 수는 없었지만 가을에 제가 심은 목화를 직접 보게 되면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약 30분가량의 짧고 굵은 파종 체험이 끝나고 하회마을을 살짝 둘러보았습니다. 언제 와도 기분 좋은 곳이네요. 다음은 장인의 작업실 구경을 가볼까요? 제품 구입, 목화 가공 등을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도착하자마자 보이는 게 요렇게 목화가 있어요.
수확한 목화 속에는 직접 손으로 제거해야 하는 이물질도 있다고 해요. 하나의 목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어가는군요.
요렇게 씨를 빼나 봐요.
이 기구는 약 700년 전부터 사용된 씨아로 씨와 목화를 분리해줍니다.
얘가 이제 안에 화학솜인데 이걸 요렇게 요렇게 만져보고요.
네.
얘는 목화솜 이불이거든요.
네.
다 똑같이 얘를 요렇게 요렇게 만져보시면 쿠션감이 다르다는 걸 느끼실
얘가 확실히 약간 포근한 느낌이고 얘는 이렇게 뽕송뽕송.
좀 묵직, 뽕실뽕실하고 약간 묵직묵직한 느낌이죠.
<laughs> 네, 달라요. 씰리랑 콜라보해서 제품 만들면 진짜 너무 좋겠다.
건조기로 3번 하면 20cm가 줄어요. 그러면 기장만 두둑해져요.
식백이 재미 들린 감독님. 저거 뭘까요?
자, 우리가 아까는 손으로 씨를 뺐잖아요.
네.
여기는 기계로 이불을 실질적으로 지금 만들 때는 이 기계로 씨를 뽑아요.
아, 저렇게 조금씩 조금씩 팔 수 없으니까.
저거 해가 이불 언제 만들어?
<laughs> 그죠?
이게 솜틀기계예요.
우와.
아, 예.
고객님이 쓰다가 가져왔는 솜을 솜 탄다라고 하죠. 이렇게 부드럽게 만드는 과정을 여기 이제 솜을 꾸며놓은 거예요. 목화솜 느낌 한번 보세요.
오, 다르네요.
이번 방문을 통해 목화의 장점을 알고 장인 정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목화가 씰리에게 왜 중요한지, 왜 안동까지 장인을 찾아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 알겠네요. 세계 최초로 목화솜 매트리스를 만든 씰리. 씰리의 목화 이야기가 이곳 안동에서 다시 새롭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씰리의 기원을 찾아 떠난 오늘의 여정. 다음에는 어떤 트렌드를 향해 떠나볼까요? 가장 새로운 트렌드를 찾아 함보라가 간다는 계속됩니다.